모두가 똑같이 얘기합니다. 배우 안성기는 대단했지만 인간 안성기는 훌륭했다. 69년의 세월 동안 구설 한 번 없었습니다. 그건 항상 주변을 살폈기 때문이죠. 원래 그렇게 태어난 사람이기도 했지만 그 삶을 유지하기 위해 부단히 자신을 갈고 닦고 또 견뎌왔던 겁니다. 모두가 안성기라는 사람에게 바라는 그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그에 부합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자신을 계속적으로 통제하고 또 단련해 왔던 거죠. 예를 들면은 그가 무려 38년 동안이나 모델로 나섰던 커피 CF가 있습니다. 1980년대 초였는데 무려 14작품을 함께했던 배창호 감독을 찾아왔더래요. CF 출연 제안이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된다. 그 이유는 본인이 상업 광고에 나오면은 혹시라도 영화 속 배역의 이미지가 훼손될까 우려됐다는 거죠. 그때 배창호 감독은 얘기를 했습니다. 당신이 그 CF에 출연해 경제적으로 여유를 얻으면 작품에 배역에 더 몰입할 수 있지 않을까, 오로지 연기에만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. 이 얘기를 듣고 실제로 참여를 했고 워낙 반응이 좋았습니다. 그래서 다른 출연 제안도 많았는데 대다수의 CF를 안성기 씨는 고사했습니다. 그 이유는 역시나 연기에 집중하고 싶었고 본인이 한 커피 브랜드의 모델을 맡고 있는데 다른 CF에 출연하는 게 혹시라도 해당 업체에 누를 끼치지 않을까 걱정됐다는 거죠. 라디오스타를 함께했던 이준익 감독과 인터뷰를 나눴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. 카메라 안, 영화 속 안성기란 사람도 훌륭하지만 사실 안성기는 카메라 밖에서 더욱더 아름다운 사람이었다. 막내 스태프 한 명까지도 일일이 챙겼고요. 항상 주위를 살폈다는 거죠. 그렇듯 아름다운 마음가짐을 가진 사람이었기 때문에 더욱더 감사한 마음으로 마지막 가는 길을 챙기고 싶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인정사정 볼 것 없다를 함께했던 이명세 감독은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할 수 있겠냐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짧게 한마디를 전했습니다. 잘가 성기형. 대한민국 국민 중에서 안성기 씨가 참여한 작품을 한 번도 보지 않은 사람은 거의 없을 겁니다. 그만큼 안성기 씨의 많은 작품을 보면서 울고 웃고 대한민국 모두가 그에게 빚을 졌다고 할 수 있는데요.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면서.